안녕하세요. 행복한 옥이네 마당입니다. <laughs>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제가 오늘은 날씨가 좀 많이 추워진대요. 햇빛 샤워 나왔던 애들 안으로 다 들어갔어요. 그런데 겨울에 마당에서 너무 바람 많이 불고 이런 것 말고 이렇게 기둥이 있는 곳, 요런데 마당에서 겨울을 나야 되는 아이들을 어떻게 겨울 나는지 한번 <laughs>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 아이들은 백합, 국화, 이 아이들 이렇게 집을, 지네들 집입니다. <laughs> 집을 만들어서 집 문을 이렇게 또 만들어서 덮어 씌워주면은 하나의 <laughs> 지네들 집이 돼 가지고 따뜻하게 겨울을 납니다. 이 안에다가 또 비닐로나 헌옷 같은 거 또 되게 추울 때는, 많이 추울 때는 이 위에다가 좀 덮어주고, 그리고 군데군데 제가 이렇게 깔아 놨어요. 이렇게 못 쓰는 천 같은 거, 그리고 이렇게 뚜껑을 딱 덮어주면 되거든요. 그러면은 엔간하면은 겨울에 요 월동되는 아들이거든요. 월동되는 아이들도 화분에 있는 채로 얼음처럼 너무 깡깡 얼어버리고 나면은 이 백합구근이나 요 국화 뿌리들도 같이 얼음같이 돼버리고 나면은 살지를 못한답니다. 그래서 요 정도 보온을 해주고 위로 덮어주고 해서 이렇게 뚜껑을 딱, 제가 이 뚜껑 만드는 거 이런 것도 여러 번 했었는데 이렇게 안 만들어도 그냥 덮어줘도 됩니다. 이렇게 딱 덮어줘 가지고 놔두면은 살 수 있어요. 너무 허벌판 같은데 아니라면은 요렇게 해주면은 겨울을 납니다. 그리고 이 철쭉 이런 아들도 허벌판 땅에서는 안 죽고 잘 사는데, 요렇게 보면은 여기 꽃을 다 물고 있어요. 이 아이 꽃 피면 너무 이쁘는 이쁜 색이거든요. 그래서 이 아이도 화분에 있으면서 뿌리가 너무 깡깡 얼지 않도록 제가 이렇게 비닐으로 <laughs> 이렇게 바람막이를 해줬어요. 요 수국 이 아이들은 지금 이건 뭐 줄기만 있는 것 같아도 요렇게 새싹이 다 있거든요. 봄 되면 잎이 다 올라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도 이렇게 비닐 옷을 이렇게 입혀줬어요. 이런 식으로 비닐 옷을 입혀주면은 그게, 그리고 허벌판 같지 않는 이게 기둥이나 뭐 벽면 같은데 요런 데 조르륵 세워놔놓으면은 이렇게 위로 흙이 좀 살짝 언 것 같아도 속으로는 안 얼어서, 뿌리는 안 얼어서 괜찮습니다. 특히나 저는 또 여기 남부지방이라서 이 정도 하면은 충분히 겨울을 나게 해줍니다. 이 아이들도 <laughs> 큰 스티로폼 박스에 소복히 같이 들어가 있어요. 그렇게 이렇게 장미도 이렇게 비닐 옷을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죠. 이 스티로폼 박스에다가 이렇게 빙 둘러 테이프가 달려있는 이런 비닐을 다이소에 가면 팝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추울 때는 이렇게 팍 덮어버리고, 그리고 이렇게 딱 놔두고 하면은 얼지 않고 잘 있습니다. 이 아이 역시 이렇게 테이프 감아서 비닐 옷을 입혔어요. 그리고 자, 이 아이들도 이렇게 비닐 옷을 한 벌씩 <laughs> 월동되는 아이들이라도 요 정도로 이렇게 해주면은 안전하게 겨울을 나고 내년 봄에 예쁜 모습으로 꽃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good idea 하나 <laughs> 요거예요. 요거 다이소에 가면은 요거 큰 거는 하나 2,000원, 작은 건 1,000원 정도에 팔아요. 그러면 요렇게 여기가 테이프거든요. 이 테이프를 쭉 떼면서 요렇게 붙일 수 있어요. 저는 지금 요 아이들은 구근들인데 이 싹이 싹 나오고 있죠. 이 싹 나오는 아이들 또 이게 화분이기 때문에 통째로 얼어버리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저 우쪽 지방에 영하 10도 20도 떨어지는 곳에서는 이게 불가능하지 싶어요. 이쪽 한쪽 벽면을 차지하고 계단이거든요. 한쪽 벽면을 차지하고 햇빛도 들어옵니다. 햇빛도 잠깐 잘 들어와요. 그러는데 한쪽 벽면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바람이 막 그냥 막 이렇게 치지는 않아요. 바람이 불어도 이 벽을 치고 나가거든요. 그래서 요런 계단에다가 햇빛이 잘 들어오기 때문에 요렇게 테이프를 쪼로록 붙였어요. <laughs> 요렇게 딱 붙이고 이 비닐을 이렇게 낮에는 햇빛 좀 보게 휙 이렇게 걷어놔주고, 하우스처럼 <laughs> 집에 하우스 따로 만들지는 않고 요렇게 해서 비닐을 딱 덮어주고 밤을 지내고 나면은 벗겨줘도 되고, 이 비닐가 얇기 때문에, 요 비닐가 얇거든요. 얇기 때문에 햇빛도 잘 들어가요. 그러면 요렇게 놔놓고 구근들 보관하고 요 테이프를 이렇게 딱 붙였어요. 하면 될 것 같고, 요 사랑초 아이들은 이게 노지에서 땅에 막 묻혀있는 아이들, 내가 그 버려진 아이 주워왔던 아이인데, 이 아이들도 너무 화분에 있기 때문에 화분채로 끙끙 얼면은 구근까지 얼 것 같아서 또 여기다가 요 계단에다가 테이프를 이렇게 쭉 붙여 가지고 비닐을 요렇게 탁 덮어주면은 <laughs> 엔간 추워가지고는 이 속에까지, 흙이 이 속에까지 깡깡 얼지 않으면 되거든요. 구근들이 얼지 않을 정도로 흙에 묻혀 있으면은 그렇게까지 얼지는 않으니까 요렇게 해서 구근과 꽃들을 <laughs> 시중을 제가 요렇게 들고 햇빛이 나오는 날은 햇빛 보여주기 위해서 햇빛 샤워를 시켜주고 그러면서 꽃놀이를 하고 있습니다. 다음에 예쁜 꽃 많이 볼 상상을 하면서 <laughs> 그래도 또 이 정도 시중은 힘들지 않고 좋아요. 나중에 예쁜 꽃 많이 피면은 영상으로 많이 올릴 거예요. 예쁜 꽃 많이 보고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